예, 여기는 만인산은 바로 밑에 있는 만인사. 예, 또 만인 추모관이라고도 하지요. 만인추모관. 예, 이것이 만인추모관 전경을 보시고 계십니다. 저 뒤편이 바로 만인산이고요. 자, 예, 만인추모관. 한번 가까이 가보기로 합시다. 아, 여기 작은 연못도 있네요. 아, 아기자기하게요. 정원도 돼 있고요. 예. 봉안당, 예, 저기 만인 봉안당이라고. 이건 만인사, 예, 불교, 예, 절 돼 있습니다. 예, 봉안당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게시판에 돼, 이렇게 돼 있네요. 예, 배치도도 돼 있고요. 예, 배치도, 예, 배치도죠. 예, 만인사 게시판, 뭐 장사시설 게시판, 가격표, 뭐 봉안시설 가격표, 예, 여기는 각종 등록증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자, 한번 세부적으로, 오, 이런 식으로요. 다 기본적으로 돼 있네요.
자, 선생님 한번 보세요. 오, 이야. 어, 이게, 이게, 보세요. 오, 야, 이런 시설도 돼 있네요. 아, 이게 황금 색깔인가요? <laughs> 어, 자, 보세요. 야, 자, 한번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기로 합시다. 어, 예. 예, 보세요. 예, 현재, 예, 이렇게 해서 운영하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온도 시설도 돼 있고요. 여기는 꼭 불교 아닌 분들도요, 예, 가능합니다. 종파를 불문하고 기독교, 뭐 불교, 개인 다양하게, 예, 활용하는 곳이죠. 오, 여기는 아마 그 문중에서, 어, 문중, 예, 단체로 이렇게 해서 문중에서 단체로 이용, 어, 활용하고 계시는 이런 그 곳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문중인가요? 예, 그러네요. 문중에서요. 자, 또 볼까요? 어, 여기는요, 어, 일부 예약된 분들도 이렇게, 예, 계시네요. 사전 예약, 예. 제도 지내고요. 또 이렇게 해서, 오, 뭐, 어, 좀 집회도 보이네요. <laughs> 어떻게 한번 여기 어떻게 되세요?
이쪽에 그 좀 안내 좀 해볼게요.
예, 예.
조금 더 바짝에 좀 한번 더 놔주시고요.
아, 예, 예. 아, 그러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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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해평길씨 불입한 문중이라고 해서 에, 이분들이 문중에서 전체적으로 이, 이 저희 추모관으로다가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아, 문중이요? 예, 예. 아, 예, 전체로, 아, 이걸, 이- 아, 이용하고 계시고. 아, 예, 예.
그래서 에, 이 이백일 년 된 분도 다 모셔오는데 오래되신 분은 이 도자기 하나에 두 분씩을 모셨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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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에, 두 분씩.
아, 예, 예, 예. 부부네, 부부.
그러니까 에, 관리비도 좀 싸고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이렇게 <laughs> 해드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걸 다 사서 나이가 서른 살까지도 다 사놨어요.
예. 그래서, 어, 예. 아, <laughs> 그러세요? <laughs> 예. 아, 예, 아, 그래, 문중에서, 아유, 예,
그분들은. 예. 그리고 비용도 상당히 저렴하게 또 해드렸어요.
아, 예. 아, 단체로 하니까요.
예, 가격은 칠십만 원에서 제일 비싼 거는 삼백만 원.
예. 아유, 아, 아, 그렇게요.
제일 좋은 거라는 거는 오 층, 육 층을 예, 예, 예.
예. 아, 층수대로요. 아, 가격이 층수대로 조금씩 이제 변동이 있는가 보네요. 예. 아유, 문중에서, 아유, 전부 다 또 이게 또 쉽지 않을 텐데, 예. 참, 예.
문중에서 이렇게 좀 모셔놨으니까요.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그분들이 시범으로 이게 지금 이 봉안시설에 이렇게 집단으로 이렇게 막 대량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여간에 드뭅니다.
아, 예. 네, 아, 힘들죠? <laughs> 예, 예.
예.
아, 문중에,
그래 이분들이 저희들이 추모관 시설도 좋고 사실은 위치도 좋고 가깝고 이러기 때문에 자기네들 전체적으로 다 온답니다.
아, 예. 아, 그렇죠. 예, 예. 아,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아이고. <laughs> 예. 예, 또 이렇게 또 설명까지 해주시네요.
예.
<laughs> 예. 아, 문중, 제가 어느 문중이라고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는 저 앞에 보이네요. 아, 글씨 한번 보세요. <laughs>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보세요. 오, 이렇게요. 좀 더 시설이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온도 조절 장치 이런 것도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중간중간에요. 예. 여기는 종파하고 아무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기독교도 들어오기도 하고 불교 신자들도 들어오시고 일반인도 들어오시고 해서 종파하고는 아무 관계 없고요. 저와 같이 일부 부분 부분 문중에서 어, 예, 예, 지정해서 활용하시는 그렇게 예, 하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 자, 예, 보세요. 이런 식으로 이용을, 이건 개인인 거 보죠? 예, 예.
여기는 종교에 맞게 그 기독교인이라든지 카톨릭이나 유교 이 종교에 없는 분들 이게 모실 수 있는 시설을 지금 해놨습니다.
아, 종교에 맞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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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글쎄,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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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돼 있네요. 자, 여기가 상호가 어떻게 되죠?
만인산의 만인추모관입니다.
아, 만인산의 만인추모관. 예, 주소로 따지면 충남 금산군 복수면인가요?
복수면
예, 복수면이요. 예, 용진리, 예, 백구십칠 다시 칠 다시 일, 예, 용, 용진리, 용지리가 용진리, 예, 용, 예, 복수면 용진리 백칠십, 백구십칠 다시 일 번지요.
용진리 백구십칠 다시 일 번지 일 용진리 백구십칠 다시 일 번지.
예, 용진리 백구십칠 다시 일 번지라고 만인산의 만인추모관이라고 말씀하시네요. <laughs> 한번 그 인터넷 공간에 한번 네이버라든가 다음에 만인추모관 이렇게 해서 열람하시면 상세히 보실 수 있으십니다. 예, 어떻게 도움이 됐나 모르겠네요. 예. <laughs> 예, 도움이 되셨어요? 예, 어우, 멋있죠? 예, 예, OTN 임헌선 기자였습니다. 여기는 만인산에 있는 만인추모관이었습니다. 아, 예, 만인사, 예, 안으로 들어왔거든요. 자, 한번 볼까요? 오, 예. 한번, 한번 시설 한번 보고요. 예, 여기 여기는요, 만인산에 있는 만인사. 예, 여기 어디 쪽이냐면요, 추부면 복수, 복수면 쪽이죠. 추부에서 예, 복수 쪽으로 가는 복수면 쪽에 만인산 자락에 있는 만인사, 예, 만인추모관, 예, 바로 같이 운영하고 계시는 예, 만인사.